사하사랑채 노인복지관에서는 한전 케이피에스 부산사업소와 함께 말복맞이 삼계탕 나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. 닭은 신선도를 잘 확인하고 깨끗이 세척합니다. 몸에 좋은 당귀, 황기를 넣어 끓인 육수에 닭을 넣고 푹 끓여줍니다. 삼계탕에 곁들일 채소를 준비해서 밑반찬과 함께 정성스레 담아줍니다. 건강한 섭취를 위해 온도를 확인하고 준비된 용기에 잘 삶은 닭과 담백한 육수, 감칠맛을 더해줄 고명을 올리면 어르신께 드릴 삼계탕 한 그릇 완성이요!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. 마지막으로 삼계탕과 반찬, 식혜를 보온백에 담으면 짠! 어르신께 드릴 삼계탕이 완성되었습니다. 잠깐만! 어르신의 감사인사 듣고 가입시다.
우리 노인네들 여름나라고 귀한 음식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힘내서 여름 잘 이겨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힘들고 더운데 한전에서 매년 이렇게 후원해 주셔가지고 우리 영양사님이 이렇게 더운데 맛있게 끓여주셔서 잘 먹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어르신의 무더위 극복을 위한 영양가득 삼계탕 나눔 행사에 후원해주신 한전 케이피에스 부산사업소 관계자분께 감사드립니다.